안녕하세요. 저는 육- 연남초등학교에서 온 육 학년 장희진입니다. 저는 연기향교를 몇 달 전에 삼 주일 동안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공자에 대한 것과 이 연기향교에 대한 역사에 대하여 마- 많이 배웠어 나중에 어른이 되어 다른 나라에까지 저희 학교의 문화와 연기향교의 문화에 대한 것을 멀리 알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질문할게요. 오늘 강독 어, 대회에 참가하셨는데 준비해 오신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번 강독 대회에서 말할 것은 부모님에 대하여 효와 식사를 할 때 예절과 그런 것을 인류 경전 강독 대회에 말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괜찮아. 자신 있게. 자, 고 효에 관한 거라면 명심보감을 배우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뭐라고요?
명심보감을 공부한 겁니까? 향교에서? 그 배운 교재가 뭐예요?
네.
무, 무슨 교재를 공부한 거예요? 소학입니까?
네, 사자소학도 배웠고 옛날에 이, 이 학, 이 연기향교에 공자가 들렸던 것과 공자에 대한 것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연남초등학교에서 온 육 학년 유지원입니다.
음, 연기 향교하고는 어떤 관련이 있는가요? 여기에서 무엇을 공부했습니까? 음, 소학?
네.
소학을 공부했는데, 자,
수학을 공부했는데 예절과
음, 음, 자, 내가, 음, 어, 내가 질문할게요.
양반이 대, 양반에 대하여
연기 향교에서 어떤 공부를 했습니까?
연기향교에서 사자수와
네,
사자소학하고 예절, 부모님의
예절하고 부모님의 효하고 그런 거 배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강독대회인데요. 강독대회에 참가하실 때 준비해 오신 게 뭡니까? 어떤 내용들인가요?
어, 부모님께 하는 효하고 또 먹을 때 예절 그런 거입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 어린이가 갖고 있는 꿈, 희망을 좀 얘기해 보세요. 어, 뭐 일반적인 것도 괜찮아요. 일반적으로. 음, 평소에 갖고 있던 희망, 장래 희망을 얘기해 보세요.
저는 부모님께 효를 더 잘하고 싶고요.
영,
음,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까?
저 예의 바른 사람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남초등학교에서 온 육 학년 전수민입니다. 아, 저는 연기 향교를 삼 주 동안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요. 공자에 대해 공부도 하고 앙부일구도 만들고, 그리고 이 연기 향교에서 어, 인륜경전 강독대회 한다 해서 참가하게 됐는데, 준비한 내용은 어르신, 저희보다 높으신 분들께 어떻게 공경을 해야 되는지, 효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 소학을 바탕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희망을 조금 얘기해 주세요.
아, 저희가 소학에서 준비한 것처럼 부모님께 효도를 잘하고 막 좋게 대해야겠다고 많이 깨우침을 받았습니다.
음, 그러면 어린이의 장래 희망을 좀 얘기해 보세요.
아, 저 어릴 적에는 화가가 꿈이었는데, 어, 크면서 점점 발견이 되니까 꿈이 아직은 없습니다.
아, 앞으로 좋은 꿈 꾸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나며 범해중오대
덕후여지로다. 윈자자는.
음식 수염이라도 여지필식하라. 음식이 비록 먹기 싫더라도 주시면 반드시 먹어라. 부모
지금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 강독 순서, 대전 동방초등학교 이 학년 김민수 학생이 명심보감의 큰 학편을 낭독하겠습니다. 신발 벗고 안으로 오세요. 김
유견학자 현달이니라.
불어 이어시든 이즉시죽하고 자즉시슬니라.
왕왈 왕이왈 하이리 오가 오국고 하시면.
이수식은 사학지대니 명령역연하여 만윤해외하니 대진태지절과 애친경장유산진우지도하니 개소이 자지에는 동온이 하청하며 곤정이 신성하며 무반어육하며 무투역구골하며 무고획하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남의 자제가 된 자는 먼저 가정 내에 있어서는 부모를 효도로 섬기고 밖에 나가서는 선의 사람에게 종순.
라며 무반어욕하며 무투역구골하며 무고획하며 무양반하며.
태윤, 유지원, 장희진, 전수민, 안지민.
세 명에서, 자, 세 명 이쪽으로 와.
네, 차렷, 네, 심사위원들한테.
자, 손 모은다. 손 모은다. 손 이렇게 하고. 자, 이게 공수야. 선생님, 인사. 어, 이제 내빈께 저 이렇게 돌아서서 한 줄로 일로 빨리 와. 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공수 인사.
예.
자, 자리 앉아요.
예.
손으로 여기 눌러.
연남초등학교 정현태, 유지원, 장희진, 전수민, 안주민 학생이 정전을 수학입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자, 큰 소리로. 자, 강독. 강독하면 큰 소리로 읽는다. 강독!
공자왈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근이신하며 범해중하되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남의 자제가 된 자는 먼저 가정 내에 있어서는 부모를 효도로 섬기고 밖에 나가서는 선의 사람에게 종순의 도를 다하며 더욱 행실을 조심하고 말을 진실, 진실해야 하며 또 누구누구의 차별 없이 널리 사람들을 아낄 것이다.
이칠이니니 행유여려 이여든 즉이학문이니라.
특히 인덕에 있는 사람을 가까이 할 것이다. 그리고 힘에 남음이 있거든 학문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 하셨다.
흥어시하며 입어예하며 정어악이니라. 시에 의하여 관분귀하는 것이며 예는 인간 행동의 규범으로 따라서 사람은 모두 이 예에 의해서 행동하며 음악의 도화에 의하여 자연함 속에 전 인격을 완성한다.
잘했습니다. 자, 일어서.
예, 잘했습니다.
자, 내빈께, 자, 내빈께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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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심사, 심사위원 선생님들한테 인사하고, 옳지, 잘했어.
심사위원, 심사위원들한테, 예, 차렷 경례. 예, 그 다음 심사위원들한테 차렷 경례 드렸습니다. 우리 그 새 학생들 중에 개인으로 할 학생 있어? 그래.
어, 좋았어.
자, 손 모으고 인사하고. 그렇지. 그걸 배우라고 그걸 배웠지. 여기 앞.
공래월 공식불포하며 공방불택수하며 무박반하며 무방반하며 무유철하며 무탁식하며 무설고라며 무반어욕하며 무투역구골하며 무고획하며 무양반하며 반서무의저하며. 공래에 이르기를 남과 함께 음식을 먹을 때는 배부를 때까지 먹지 않으며 한 그릇에 담긴 음식을 먹을 때는 음식물에 손이 닿지 않게 하며 음식을 뭉개지 않아야 하며 밥숟갈을 크게 뜨지 말아야 한다. 음식을 흘리거나 그릇을 들고 마시지 말아야 하며 쩝쩝거리는 소리를 내지 말며 개에게 뼈를 던져주지 말아야 하며 굳이 남보다 먼저 먹으려 하지 말며 뜨거운 밥을 식히려고 해적거리지 말며 비장밥을 젓가락으로 먹지 말아야 한다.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인사.
예, 다시 심사위원들한테 차렷 경례.
옳지.
예, 예, 연남초등학교.
잘했어. 들어가.
천도의 떳떳함이요 인의예지는 인성의 별이이다. 범차궐추 무유불선하야.
이식활하시니라. 응고여천하고 덕후여지.
자활 하기 시습.